5대 3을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? 3분의 5가 되는 거야. 3분의 5. 예? 그럼 얘는 B가 되는 거고 B를 비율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야. 비율. 또는 소수로 나타낼 수도 있다. 소수로. 근데 이건 소수로 안 돼, 이게. 1.6666 나올 거 아니야. 예? 그래서 분수로 자주 나타내는 거야. 그 다음에 비례식이라는 게 있다. 그래서 3대 2는 6대 몇 이렇게 쓰는 걸 비례식이라고 그래. 그래서 얘는 몇이 되겠어? 똑같이 몇을 곱했으니까. 2를 곱했으니까 여기는 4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걸 뭐라 그래? 내항. 바깥에 있는 걸 뭐라 그래? 바깥에 있으니까 외항, 외항. 그래서 뭐가 성립해? 내항끼리의 곱은 외항끼리의 곱이라는 얘기야.
네.
그러니까 2 곱하기 6은 얼마? 3 곱하기 4가 된다.
네.
그럼 분수 이 비율을 언제 쓰냐 이거지. 언제 써? 소금물 할 때 쓴다. 소금물. 두 번째, 인구 밀도를 쓸 때 한다. 인구 밀도.
네.
소금물 하고 인구 밀도 두 가지. 예?
네.
또는 몇 배 할 때 몇 배.
네.
그래서 소금물을 잠깐 설명하면 소금물의 농도 공식이 어떻게 돼? 소금 플러스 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이 되겠지. 예? 소금물의 농도 공식이라고 이게. 예를 들어서 소금 20g에다가 물 80g을 섞으면은 농도가 어떻게 돼? 농도는 뭐야? 짠 정도. 짠 정도. 그러면 어떻게 돼? 20 플러스 80분의 소금이 얼마 있어? 20 있지? 곱하기 100이니까 20%가 된다. 예?
네.
또는 5분의 1이라고 해도 돼. 5분의 1. 5분의 1하고 20%하고 같아. 이걸 백분율이라고 그래. 백분율. 또는 백분율 안 쓰고 소수를 쓰면 0.2가 되는 거야. 소금물 막 섞는 문제가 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해줄게. 예? 소금물 섞는 게 있다고. 5% 소금물 하나만 해줄게. 100g하고 15% 소금물 뭐 400g을 섞었어. 그럼 농도가 몇 퍼센트 되는 얘기가 나온다고. 오케이? 그러면 어떻게 돼? 100분의 5였지, 이게.
네.
소금물이 100이고, 이게. 그 다음에 여기는 400이지. 400 곱하기 15가 얼마야? 400 곱하기 0.15. 60이 되겠지?
네.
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지.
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지금 인사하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.